난민 여러분에게는 제가 가서 말을 전할게요. 누나가 난민들이 아는 그 궤도가 아니라고 말이에요. 그건 그렇고 이걸 받아주셨으면 해요.
어머? 이게 다 뭔가요?
과자랑 음료수예요. 늘 저희를 위해 열심히 싸워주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응원하는 의미에서 가져온 거예요.
미안하지만 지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. 그리고 저는 딱히 당신들을 위해 싸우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 과자는 그대로 가지고 돌아가세요. 그리고 앞으로는 되도록 말을 안 걸어줬으면 하는군요. 계속 귀찮게 하면 당신한테서 소중한 걸 훔쳐가겠어요. 전 괴도는 아니지만 아주 악질적인 좀도둑이거든요.
소중한 걸 훔쳐가겠다니 게임기를 말하는 건가요? 그건 안 돼요. 알았어요. 과자는 도로 가져갈게요. 귀찮게 해드려서 죄송했어요. 또 이용해주세요.
주목해라. 새로운 지시를 하달하겠다. 통신 시작. 상황은 지켜봤다. 민간인 학생과 조우한 모양이군. 그리고 그 학생을 겁줘서 돌려보냈고 말이야.
네, 그랬어요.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 임무가 아닌 이상 불필요하게 민간인과 접촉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.
잘 알고 있군. 처리부대 대원의 귀감이다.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민간인을 대하도록. 물론 우리에게는 기억서고 처리가 있지만 처음부터 행동을 조심한다면 그런 번거로운 처리를 할 필요 자체가 없어지지. 그보다도 그 학생의 입에서 신경 쓰이는 단어를 들었다. 그 학생 틀림없이 궤도라는 단어를 입에 담았어. 너도 물론 들었을 테지.
그 단어가 어쨌다는 거죠?
내가 받은 자료에는 네 과거 행적에 관해서 펄체스의 기밀 문서를 탈취하려다가 검거되었다는 내용만 기록되어 있었다. 기밀 문서를 탈취하기 전에 행적에 관해선 일체의 언급이 없었지. 안 그래도 그게 신경 쓰이던 참이었다. 너는 내가 지휘하는 부대의 대원이다. 지휘관은 자기가 부리는 대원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어야 하지. 그런 의미에서 묻겠다. 네가 난민들이 알고 있던 그 궤도가 맞나?
어머, 여자의 과거를 억지로 들춰내실 생각인가요? 참 무례한 분이시군요. 죄송하지만 대답하고 싶지 않네요. 어떻게 해서든 답을 듣고 싶으시다면 제 목에 초커를 작동시키시죠.
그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홍시영 감시관이 최악의 상황이 아니면 네 목의 초크를 작동시키지 말라고 요청을 해왔다. 하지만 언제까지고 네가 감시관의 비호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는 기대하지 마라, 하피. 그러면 나는 업무에 복귀하겠다. 너도 감시관에게 돌아가서 다음 업무를 진행하도록. 이상이다. 통신 종료. 죽지 마라. 아직은.
처리 작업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?
아, 여긴 정말 칙칙한 곳이네요.
어서 와요, 하피.
감시관님, 그건 웬 과자죠?
<laughs> 한석봉이라는 소년이 절 찾아와서 주더라고요. 당신한테 주려고 했는데 거절당했다고 하면서 말이에요. 앞으로 잘 부탁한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정말 바보 같은 아이네요. 그렇게 겁을 줬는데도 말귀를 못 알아듣다니.
뭐 어때요? 꽤 귀여운 아이잖아요. 만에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기억 소거 처리를 하면 돼요. 걱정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, 하피.
네, 그렇죠, 감시관님.
그나저나 그 아이 저한테 과자를 주면서 묻더군요. 하피 당신이 괴도가 아니냐고 말이에요. 아무래도 난민들한테 괴도의 이야기를 들은 모양이더군요.
그래서 어떻게 대답하셨죠?
이렇게 대답했어요. 괴도는 이미 오래전에 죽어 없어졌다고요. <laughs> 제 말이 맞죠, 하피?
네, 감시관님의 말씀이 맞아요. 궤도는 오래전에 죽어 없어졌죠. 그건 그렇고 트레이너 씨가 제 과거를 알고 싶어 하던 눈치더군요.
아, 하라는 일은 안 하고 쓸데없는 것에 신경을 쓰는군요. 그런 건 아무래도 좋은 일인데. 뭐, 당분간은 마음대로 하게 놔두죠. 그런 시시한 걸 알아봤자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니까 말이에요. 아, 그나저나 이제 과자도 물리네요. 남은 건 버리도록 하죠. 브리핑을 시작할 테니 잘 들어주세요. 우리의 사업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.